세상 모든 프리미엄 패딩, 더욱 프리미엄답게. 안녕하십니까, 무스너클 형님들, 폭스임팩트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무스너클 형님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바로 무스너클, 무스너클 블랙폭스 이십 센티미터 폭으로 아주 풍성하게, 아주 풍성하게 한번 리폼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예, 제가 리폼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옛날에 무스너클 패딩, 뭐 다른 패딩도 마찬가지고 무스너클 패딩도 한 이십 센티미터 폭은 되게 좀 뭔가 부담스럽지 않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요즘 들어서 하는 생각은 한 이십 센티미터 폭이 들어갔을 때 뭔가 퍼 감성 자체가 더 살고 훨씬 더 동그랗게 뭔가 촥 감기는 느낌이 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폭 자체가 평면으로 들어가는 퍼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이런 무스너클이나 뭐 버버리, 달먼트 같이 이렇게 퍼가 말려서 한 바퀴 말려가지고 들어가는 이런 형태의 퍼는 이십 센티미터 폭이 상당히 감성 자체가 우수하게 외적인 아름다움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요번 건도 이십 센티미터 폭으로 진행을 했는데 그런 느낌을 확연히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한 십육 센티미터 폭까지 진행을 했을 때는 약간 평면스러운 느낌이 난다고 했을 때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폭으로 들어갔을 때 무스너클 모자창 부위에서 한 바퀴 자연스럽게 돌아가면서 약간 완전한 곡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우아한 퍼 감성이 상당히 잘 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곡선의 우아한 느낌이 확 사는 블랙폭스 이십 센티미터 폭 한번 보시죠. 아, 정말 요즘 들어서 이십 센티미터 폭으로 리폼을 하는 거를 많이 추천드리고 싶고요. 뭐 무스너클 스틸링, 무스너클 발리스틱, 무스너클 쓰리쿼터, 무스너클 온타리오, 무스너클 알곤킨 등의 패딩의 실버 폭스, 블랙 폭스, 화이트 폭스, 블루 폭스, 레드 폭스 등의 모든 퍼를 갖추고 있으면서 무스너클 패딩을 스페셜하게 퍼 리폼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스너클 형님들, 누나들께서는 언제든 폭스임팩트 찾아주셔서 퍼 관련 문제 혹은 퍼 감성을 훨씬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을 때는 언제든 폭스임팩트 찾아주십시오. 그럼 폭스임팩트 여기까지.
나 살아가는 동안 다시 만난다면 차마 볼 수 없음에 힘겨운 눈물을 흘리죠.